안녕하세요. 수연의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약속의 티니핑 오로라핑 캐슬하우스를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야, 시즌4에 한 번만, 아니, 시즌4에 언박싱하고 진짜 오랜만에 언박싱하네요. 일단 약속의 티니핑 오로라핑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로라핑 피규어가 있고요. 발판 하츄핑처럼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걸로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아, 왕자핑은 그냥 좀 아예 투명하지도 않고 암튼 오로라핑은 역시 오로라 날개가 빠지면 오로라핑이 아니죠. 아, QR코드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QR코드라 뒤돌아라. 자, 지금 이렇게 뭔가 좀 울퉁불퉁해가지고 잘은 안 보이지만 뭐 그렇게 뭐 보이긴 하네요. <laughs> 자, 오로라핑도 한번 뒷모습이 더 예쁜 오로라핑이었어요. 와, 오로라핑의 활 앞에서 봐야 더 예쁘죠? 이야, 카메라가 흔들려서 죄송합니다. 오차, 앞에서 봐야, 아, 잠깐만. 에? 아니, 분명히 만화에서는 여기 뭔가 뭐 핑크색으로 색칠되어 있었는데, 아, 아쉽네요. 아, 오로라핑의 쉐이커예요. 와, 예쁘다. 오로라핑 캐슬하우스에서 오로라핑 캐슬하우스인데 캐슬하우스가 빠지면 오로라핑 캐슬하우스가 아니라 그냥 오로라핑 피규어겠죠? 잠깐만. 잠깐만. 여기 빛나핑의 별이랑, 아니지? 빛나핑의 별인가? 아무튼 빛나핑의 별이랑 초롱핑의 별, 반짝핑의 별이 있어요. 근데 하츄핑은 왜 나온 거야? 아, 정말 하츄핑 어디갔어? 하츄핑은 왜 나온 거야? 요거는 초롱핑, 요거는 반짝핑, 여기도 반짝핑. <laughs> 아. 자, 뒤로 보면, 오로라핑 캐슬하우스는 뒤로 보면 좀 뭐가 없네요. 아, 여러분! 오로라핑 큐브? 아니, 우주선에는 오로라핑 날개를 꽂을 수 있어요. 이따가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근데 설명을 안 해도 됐습니다. 여기 다 있었네요. 오로라핑 캐슬하우스, 오로라핑 큐브, 오로라핑 피규어, 오로라핑 쉐이커, 오로라 날개, 활, 스타 메달. 자, 캐슬하우스 안 구성품. 왕자핑. 제가 쇼츠로 왕자핑 올렸는데 너무 짧아서 안 보셨나요? <laughs> 한 번씩은 봐주면 좋겠어요. 엄청 짧으니까. 캐슬하우스에 놀러와요.
자, 스타큐브의 뚜껑을 위로 당겨서 열 수 있어요. 아, 이거는 로얄핑들이랑 똑같네요. 자, 이제 진짜로 뜯어보겠습니다. 나와라, 얏! 짜란! 먼저 오로라핑, 아우, <laughs> 쓰러졌네요. 삐. 자, 오로라핑 정말 예뻐요. 자, 여기 보이세요? 빛반사 때문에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하트 모양이 와, 좀, 와, 진짜 예뻐요. 아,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으차, 발판을 빼볼 텐데요. 발판을 빼봐야 된, 아, 됐다. 삐. 응, 응? 여기 아래는 이 반짝이는 게 없네요. <laughs> 자, 우와, 왜 발판이 더 예쁜 거, 아니, 왜 발판이 더 예쁘지? 아닌가? <laughs> 잠깐만요. 자, 진짜 오로라처럼 이렇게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이라고 해야 하나요? 자, 아, 그리고 이걸 뗐다 할 수 있어요. 아, 잠깐만. 떼고 오겠습니다. 자, 근데 왜 이게 떼지냐? 왜냐하면 오로라 날개를 달아야 되기 때문이죠. 자, 오로라 날개를 달아봐야 되는데, 아, <laughs> 쓰러졌네요. 제가 한 손으로 붙잡고 있어가지고 잘 안 되네요. 진짜로 꽂고 오겠습니다. 짜란! 우와, 영롱 영롱! 그라데이션. 역시 날개, 잠깐만. 날개가 지금 이렇게 딱딱하지 않고 이렇게 구부려져서 잘 붙일 것 같은데, 응? 떨어졌네. 자, 다시 붙이고 오겠습니다. 짜란! 아우, 왜 자꾸 너 쓰러지니? 아니, <laughs> 오로라핑 왜 자꾸 쓰러지니? 짜란! 예쁘죠? 아, 그런데 날개기 머리카락이 가려져서 좀 안 예쁘네요. 날개 머리카락이 가려지니까 왠지 검은색처럼 보여요. 그래서 좀, 그래도 날개는 너무너무 영롱해요. 그 다음에 화살. 앞뒤랑 똑같네요. 오로라핑, 오로라핑 스타메달. 아, 여기 이렇게 역시 오로라핑 머리카락처럼 그라데이션이 돼 있는데 이건 한 개 핑처럼 돼 있네요. 아, 근데 진짜로 아쉬운 게 아크릴 메달이 아니에요. 왜 로열핑만 아크릴 메달, 잠깐만. 왕자핑도 로열핑인데 왜 아크릴 메달로 안 해줬지? 자, T를 보겠습니다. 오로라핑 23번 오로라핑이네요.
짠! 예쁘다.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작아? 이거 왜 이래 작냐고요? 이게 이렇게 열어야 돼요. 아, 오로라핑 미안. 괜찮아. 열고 오겠습니다. 짜란, 진짜 예뻐요. 아, 그런데 여기 오로라핑 소파예요? 오로라핑을 앉혀보겠습니다. 안 들어가요. 머리카락을 빼고 들어가야 하나? <laughs> 왕관 때문에 안 들어가요, 여러분. 아, 진짜 아쉬워요. 자, 다시 붙이고 오겠습니다. 아우, 안 붙여지네. 아, 한 손이어가지고. 꺄, 아우, 됐다. 자, 이거는 아우, 손으로 돌려야 돼요. 자동으로 돌려지면 좋겠는데. 여기 티니핑 이렇게 돌려지네요. <laughs> 이게 더 빠르잖아. 자, 왠지 왜 오로라핑만 돌리니까 허전하지? 에이, 여기 왕자핑이 있어야 되는데. 왕자핑 불러올까? 아니, 괜찮아. <laughs> 이야. 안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으짜. 우와, 예뻐요. 잠깐만. 그 전에 여기. 우와, 진짜 예뻐요. 잠깐만. 여기 왠지 발판, 아, 여기 무슨 돌을 던져서 이렇게 빵 퍼지는 걸 표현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긴 돌이 없는데. 보석 던진 거 아니야? 여기 보석 많잖아. 그렇구나. 으짜. 오로라핑 예뻐요. 여긴 닫고. 으짜. 여기는 쉐이커 놓는 곳인데, 쉐이커가 들어가나? 엄청 쉽게 들어가는데요? 엄청 쉽게 들어가요. 잠깐만. 여기는 화살 들어가는 곳? 화살을 놓고 오겠습니다. 짜라란. 짜라란. 화살, 쉐이커. 우와, 여기 오로라핑 설 수 있니? 설 수 있고요. 아, 잠깐만. 뒤로 넘어지잖아. 여기 무게 때문에 그런가 봐요. 여긴 역시 안 들어가고요. 방금 말했죠? 여기는 우주별 마을의 호수 같은 곳인가 봐요.
자, 핵심 포인트! 오로라핑의 우주선? 이만큼 예쁘죠? 우주선이라고 해야 하나 큐브라 그래야 하나? 이야, 여기 뒤에 구멍이 뚫려 있죠? 여기로 이렇게 오로라핑 큐브를 달 수 있어요. 아, 왜 안 들어가? 우와, 됐어요. 아, 반대쪽. 아, 응? 된 줄 알았는데 안 됐네. 아, 됐어요. 자, 안 나와. 큐브 열고 오겠습니다. 짜란! 아, 그리고 진짜 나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더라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 자, 오로라핑 들어가? 아, 왠지 명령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 들어가 주세요. 으차. 아, 발판 때문에 안 되잖아. 발판을 좀 앞에 둘게, 오로라핑. 어, 그래. 어, 방금 뭐가 튕겨나갔지? 에? 아무것도 안 튕겨나갔네. 아, 날개가 튕겨나갔구나. 여기 날개. 날개 다시 달아야 돼. 날개를 다시 달아야 된다고. 자, 됐다. 오로라핑. 자, 잠깐만요. 오로라핑 이거 왠지 보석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반대쪽도 여기 또 보석처럼. 에? 근데 이거 왠지 컵케이크? <laughs> 컵케이크? 이거 스타 티니핑이 아니라 디저트 티니핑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왠지 컵케이크. 컵케이크 맛있겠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잠깐만, 이게 뭐예요? 그냥 장식이었네요. 버튼인 줄 알았는데. 아. 오로라핑 스타 메달은 제가 보통 스타 메달은 여기에다가 넣어놔요. 근데 로얄핑들은 여기다 걸어놓거든요. 근데 얘는, 아니, 오로라핑은 아니라서 저희는 놓아야 할 것 같아요. 놓고 오겠습니다. 짜란! 아, 머리카락이 가려진 느낌 조금 아쉽네요. 잠깐만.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 요 오로라핑 큐브는 셀레스티얼 껍데기에다가 꽂을 수 있어요. 여기 구멍 빵 뚫린 거 보이시죠? 이거는 오로라핑이 셀레스티얼 껍데기에 꽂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또 날개 빼졌어. <laughs> 왜 자꾸 날개가 헐렁거리네요.
꽂을 때는 막상 막 잘 꽂아지는데? 아, 헐렁거려서 잘 꽂아지나? 짜란, 예뻐요! 이거 버튼인 줄 알았는데 좀 아깝도요. 응? 자, 날개는 잘 빠져서 일단 패스. 여기는 날개는 여기다 보관. 셀레스티얼이 집에 없어가지고 다음에도 안 살 거예요. <coughs> 짠! 이렇게 오로라핑 캐슬하우스를 봐봤는데, 아, 반대쪽으로 해야 하는구나. 아무튼 으짜! 오늘은 오로라핑 캐슬하우스 언박싱을 해봤는데 언박싱 진짜 오랜만에 해보죠. 근데 막상 꺼내보니까 내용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도 너무너무 예쁜 오로라핑 피규어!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 하면 너무 많으니까 그 중에 한 개만 하세요. 다 하고 싶으면 다 해도 되시고요. 암튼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만나요. 안녕!